신과 함께 무한동력의 웹툰 작가이자 쭈펄, 파괴왕 등의 별명으로 유명한 주호민 작가와 그의 아버지인 민중미술 1세대 작가이자 세상을 향한 사회풍자를 자신만의 유머로 담아내는 주재환 작가. 같지만 다른, 또 다르지만 같은 부자의 2인전 호민과 재환입니다. 서울시립미술관 서소문본관 2, 3층에서 열리고 있는 호민과 재환. 총 5개의 전시장 섹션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번 전시에서 들려주고자 하는 이야기와 작품들에 대한 설명을 소개해드리는 것보다는 개인적으로 전시와 작품을 너무 재밌게 보고 와서 꼭 직접 보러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에서는 인상 깊었던 몇 가지의 작품과 관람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시의 메인 포스터이자 주재환 주호민 작가가 서로를 그린 작품 호민초상, 주재환 초상입니다. 실제로 두 부자는 서로를 처음 그린 것이라고 하는데요. 주재환 작가가 만든 호민 초상에는 장난감 안경, 아이스크림, 리본 등의 장난감이 붙여져 있습니다. 주호민 작가는 자신의 유튜브에서 이번 전시를 아버지와의 대결 구도로 바라보는 몇몇의 사람들에게 승부가 아니라고 얘기했는데요.
쪼른 이유를 아시겠죠? 아버지 안 늙어. <laughs> 팔순인데 왜 저렇게 그리는 거야? 아, 아이디어가 내가 더 없어 진짜. 큰일 났어. 아직은 코찔찔이처럼 보인다는 걸 아이스크림으로 표현했다고?
아버지 특유의 유머와 감각이 묻어나는 이 작품은 왠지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호민초상처럼 주재환의 작품들은 되게 단순하고 친숙하게 느껴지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사물들이나 텍스트의 결합을 활용해 작품을 만들고 그 속의 이야기를 담아냅니다. 그리고 작품 안이나 제목에 작품의 이야기를 유추할 수 있는 구체적인 단서들을 보여주고 있죠. 때문에 관람객은 작품의 의미를 쉽게 파악할 수 있고 또 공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 훔친 수건이라는 작품은 어느 날 부인에게서 여탕에서는 수건을 너무 많이 훔쳐가서 수건에 훔친 수건이라고 써져 있다는 얘기를 전해 듣고 만든 것이라고 하는데요. 청문회에서 질문을 받고 기억에 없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만든 작품이라고 합니다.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사물들, 그게 무엇이든 그에게는 영감을 주는 작품의 재료가 되곤 합니다. 주재환 작가의 작품 설명은 오디오 가이드뿐만 아니라 3층에서 볼 수 있는 주재환 월드컵 16강에서도 들을 수 있는데요. 전시를 다 둘러보시고 나서 마지막에 주재환 월드컵 16강을 보시고 다시 그 작품들을 한 번씩 보는 루트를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평소 주호민 작가의 유머를 좋아해서 전시를 보러 가게 된 것도 있는데 이번 전시를 보고 나서는 주재환 작가의 작품에 더 공감했고 기억에 많이 남았거든요. 실제로 전시 후기에서도 그런 반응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재환 작가의 아들 주호민 작가의 작품은 어떨까요? 만능 이야기꾼이라 소개되는 주호민 작가의 작품에서도 유머와 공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특히 신과 함께 무한동력과 같은 주호민 작가 특유의 이야기를 담은 웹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웹툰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구성 요소, 연출 등의 과정을 보며 이야기에 대한 흥미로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호민 작가의 계단에서 뭐 하는 거지 작품은 아버지 주재환 작가의 계단을 내려오는 봄비를 만화적으로 재구성한 작품입니다. 작품을 들여다보면 서로 잡아주기도 하고 끌어올려주는 웹툰 속의 인물들이 보입니다. 아버지의 작품 계단을 내려오는 봄비가 하강하는 오줌의 형상을 통해 위계에 따른 권력을 보여줬다면 주호민은 반대로 나쁜 것들을 뿌리치고 서로 올려주는 상승을 연출했습니다. 전시장 한가운데에 설치되어 2층과 3층, 즉 주재환 작가와 주호민 작가의 작품 세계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작품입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의 작품 세계를 이어주는 작품이 또 있는데요. 주재환 작가의 몬드리안 호텔을 재구성한 주호민 작가의 호텔 캘리포니아입니다. 수직 수평의 선으로만 구성된 몬드리안의 빨강, 파랑, 노랑의 구성, 추상화 작품을 만화의 칸으로 활용한 아버지의 작품 몬드리안 호텔을 보고 주호민 작가는 진짜 만화를 옮겨보고 싶었고 자신의 웹툰 신과 함께 저승편 속 한 장면을 옮겼습니다. 주호민 작가의 웹툰이나 주재환 작가의 몇몇 작품에서 공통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신화적인 요소들이 등장한다는 것인데요. 부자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의 현실에 대한 이야기들도 담아내지만 너머의 세계, 즉 죽음의 세계와 신화의 세계에 관심 가지며 상상력을 더한 작품들을 선보이고 이야기합니다. 호민과 재환 관람 정보. 첫 번째, 전시 관람료는 무료이나 코로나19로 인해 관람 인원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관람 예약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특별시 공공서비스 예약을 통해 예약 후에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서울시립미술관 전시 도슨팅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시면 주호민 작가의 목소리로 오디오 가이드를 들으실 수 있으니 미리 다운로드 받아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지하 1층에 물품 보관함이 있어 무거운 짐은 보관하시고 편하게 전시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은 서로 다른 세대이지만 서로 같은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같지만 다른, 또 다르지만 같은 작품들을 선보이며 계속해서 서로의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두 부자의 이야기를 넘어서 작가와 관람객, 그리고 관람객과 관람객이 나누는 또 다른 이야기로 확장되길 바란다고 하니 직접 전시장에 방문하셔서 두 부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전시는 2021년 8월 1일까지입니다. 예술미식회와 함께 맛있는 전시 관람되세요.